낚시용품 그냥 이거 사요. 오늘은 고처 텐카라 플라이 낚싯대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삼 점 육 미터의 초경량 탄소 섬유 막대로 라인 루어 클리퍼와 함께 휴대하기 편리한 텐카라 로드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 텐카라 플라이 낚싯대는 아임팔 탄소 섬유로 만들어져서 가벼우면서도 튼튼해요. 미끼 상자와 taper falling 라인, 나일론 리더 라인 등이 포함되어 있어요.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저렴한 가격에 좋은 품질의 제품이라고 많이 칭찬을 받고 있어요. 또한 배송이 빠르고 제품이 잘 포장되어 도착한다는 평가도 많이 받았어요. 텐카라 낚싯대를 찾고 계신다면 이 고처 제품을 한번 고려해보세요. 만족스러운 낚시를 즐길 수 있을 거예요. 이 의자 정말 편해요. 캠핑이나 낚시할 때 딱이에요. 가볍고 휴대하기도 편해서 어디든 쉽게 가져다 놓을 수 있어요. 등받이도 접이식이라서 수납도 간편해요. 슈코 브랜드 제품이라 퀄리티도 좋아요. 낚시 의자로 사용해도 좋고 캠핑 의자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 정말 만족스러워요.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야외 접이식 수레 카트, 휴대용 캠핑 피크닉 수레예요. 이 제품은 heavy duty garden cart로 캠핑, 낚시, 스포츠, 쇼핑 등 다양한 활동에 활용할 수 있답니다. 대용량으로 어셈블리가 필요 없어요. 손잡이 길이는 조절 가능하고 음료를 넣을 수 있는 컵 홀더도 있어요. 손잡이는 회전도 가능하고 안전하게 고정되어 있어요. 콘서트나 공원 여행, 집 주변 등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할 수 있어요. 어린이를 수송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으니 참고해주세요. 휴대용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야외 접이식 수레, 카트, 한번 사용해보시면 편리함에 감탄하실 거예요.